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 이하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독일 중형 세단을 찾고 있었다, 이런 분들이 이 차량 보시면은 정말 괜찮은 차량이고요. 직수입으로 들어온 차량입니다. 국내에서는 볼 수 없는 실내 인디 오더가 들어가 있어요. Black and beige로 국내 수입이 아닌 북미형 직수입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은 휘발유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뒤쪽에 보이시는 폭스바겐의 중형 세단 씨씨, 씨씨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이 이천구 년에 생산을 한 이천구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폭스바겐 씨씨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폭스바겐 씨씨라고 하는 모델은 사실 국내 정식 수입 버전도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의 틀린 부분은 외관이 북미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번호판, 번호판 길이가 국내에서는 이제 세로 번호판을 주로 사용을 하죠. 근데 당연히 북미형답게 가로 번호판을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북미형 차량에서는 법률상 있어야 되는 양쪽으로 호박등 만나보실 수가 있고, 국내 정식판에서는 볼 수가 없는 실내에 black and beige로 인디 오더가 들어가 있는데 실내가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 모델 자체가 현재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무지막지하게 짧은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대에서 아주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국내에서도 이 씨씨라고 하는 모델이 인기가 꽤 많았던 모델이에요. 신차 판매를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이 했던 모델인데 국내에서는 이 휘발유 모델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휘발유가 정식 수입이 되긴 했었지만 그 당시에 클린 디젤이라 그래서 디젤차 열풍이 불 때이다 보니까 거의 디젤로 수입된 비율이 구십 퍼센트, 그리고 휘발유가 한 십 퍼센트 이 정도 수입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지금 현재는 당연히 휘발유가 좋다라는 평가가 내려지는 휘발유 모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유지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씨씨라고 하는 모델 자체가 워낙 유명한 모델이에요. 이게 중형 세단인데 쿠페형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승차감이 코너링이 좋기로 엄청 유명하거든요.
웬만한 폭스바겐 모델들이 다 하체가 쫀쫀하다, 짱짱하다 이런 평가를 받지만 승용 라인 중에서는 가장 코너링에서 잘 빠져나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핸들을 꺾는다라고 해도 차가 밖으로 밀리는 현상 없이 그대로 따라와주는 차량이 이 폭스바겐의 씨씨라고 하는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특별한 차량입니다. 구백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독일의 중형 세단 구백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외관에서 보여드리면은 뭐 이 모델 국내에서도 정식 수입이 됐던 모델이다 보니까 국내 버전과 그리고 북미형 버전이 크게 다르진 않아요. 조금 조그만 세밀한 부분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헤드램프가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가 올라가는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헤드램프 투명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국내 정식 버전에는 이 호박등이 안 들어가죠. 하지만 북미형 차량들에서는 이 호박등이라고 하는 양쪽으로 보이시는 이 호박 색상의 등이 법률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북미형 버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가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펄이 들어가지 않는 화이트 바디, 순백 색상의 흰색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이 씨씨라고 하는 모델에서 조금 이제 특이한 옵션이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썬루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썬루프가 다른 모델들처럼 이렇게 오픈은 안 돼요. 지금처럼 틸트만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게 실내를 한번 보셔야 돼요. 자, 실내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은 이 모델이 그리고 그 세단 등급임을 감안해 봤을 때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frameless 도어를 채택을 하는데, 이게 국내에서는 저는 이 색상의 마감을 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 실내 쭉 보여드리면은 black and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실내가 마감이 되는데, 이 부분이 도어 트림 네 개 포함을 해서 전면부 대시보드 쭉 따라가고요. 그리고 일 열 시트와 팔걸이 그리고 이 열 시트까지 쭉 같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진짜 고급스러워요. 확실히 우리가 못 보던 색상의 실내 마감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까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볼 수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씨씨라고 하는 모델이 유명해진 계기죠. C필러 쪽에서 쿠페형으로 뚝 떨어지면서 굉장히 폭스바겐 차량 치고는 예쁜 디자인으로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판매량이 굉장히 많았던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또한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폭스바겐의 씨씨라고 하는 모델이 사실, 어, 내가 투자하는 비용 대비해서 꽤 괜찮은 모델이거든요.
이 모델이 여러분들께서 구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중형 세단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국산 모델과 가격 차이가 없어요. 가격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근데 국내 정식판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디젤 차를 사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정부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클린 디젤이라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속았던 거죠. 그러면서 디젤 열풍이 불면서 이 차가 거의 다 디젤로 들어와 있어요. 물론 디젤 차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휘발유 모델보다 수리비는 한 두 배 정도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이 모델들이 디젤로 들어왔고 연비가 꽤 괜찮은 모델이었다 보니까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중고차로 들어오는 모델들이 주행거리가 많고요. 그리고 소모성 부품이 소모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유지 관리 면에서 돈이 좀 들어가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 모델 찾아보기 힘들지만 휘발유 모델이고요. 거기에다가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대 정말 짧은 가격에 비해서 아주 괜찮은 주행거리로 보시면 되고요. 딱 실내 문 여는 순간 기분이 좋아지는 마감과 그리고 옵션 지금부터 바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기 전에 마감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블랙 마감이고요. 밑으로 보시면 메탈 마감, 그리고 그 밑에가 베이지 톤의 마감인데 이 부분이 대시보드까지 이렇게 위쪽 블랙, 메탈, 그리고 베이지 쭉 이어지면서 그대로 원톤 느낌으로 따라오는 이렇게 실내 마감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확실히 이 베이지 톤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실내가 밝죠. 밝기 때문에 실내에 딱 탑승을 하는 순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일, 이, 삼 단 이렇게 올라가고요. 밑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가 올라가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오토 라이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이쪽에서 순정 크루즈 컨트롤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북미형 버전답게 이게 우리 집에 이제 만약에 차고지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일, 이, 삼 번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차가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번호를 누르면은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차고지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물론 이제 국내에서는 이 부분은 사용할 일이 뭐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위에서 이렇게 옵션을 다시 한번 보더라도 북미형 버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내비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원래는 이 차량에 안드로이드 내비가 없는 모델이지만 이 부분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은 삼 단씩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중앙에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서 공조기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자세 제어 장치 올라가고요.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전후방 센서 보실 수가 있고, 이 부분도 이렇게 베이지 톤이 그대로 이렇게 쭉 따라와요. 컵홀더 있는 부분까지 쭉 따라오는데, 어, 실내 마감 색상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이제 키 방식이에요. 키를 이렇게 빼게 되면은 시동이 꺼진 거고요. 키를 넣고선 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겁니다. 키 방식의 엔진 스타트 버튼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진짜 짧아요. 육만 오천팔백구십구 킬로미터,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이에요. 사실 이 모델도 어떻게 보면 중고차로 환매해 있는 모델이죠. 왜냐면은 정식 수입 버전이 아니고 북미형 버전을 그대로 국내로 들여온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게 정식 수입이었으면은 뭐 물론 시장이 많죠. 하지만 이게 북미형 버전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고차에서 이거 한 대밖에 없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 저는 계속 눈이 가는 게 실내거든요. 확실히 저도 지금 뭐 인디오더가 들어가 있는 차량을 운행을 하고 다니지만 보기에, 그리고 그 딱 인디오더는 문을 여는 순간 그냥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모든 대부분의 차량이 국산차 그리고 외제차 막론하고 실내가 다 블랙 마감이잖아요. 블랙 마감은 문 딱 여는 순간 사실 아무 감흥이 없어요. 그냥 좀 칙칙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근데 이 인디오더 들어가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왠지 문을 딱 여는 순간 이 차는 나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더욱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가 직접 운행을 해보시면은 이게 스포츠 쿠페형 세단인데 꽤 달리기 성능이 괜찮아요. 거기에다가 코너링이 차가 뒤뚱거리지 않으면서 진짜 잘 따라와주는 차량으로 굉장히 유명한 차량이고요. 휘발유 모델을 만나보시기에 쉽지가 않은 모델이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휘발유 연료 사용하는 유지 관리 면에서도 굉장히 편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폭스바겐 씨씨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매물, 북미형 직수입 휘발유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실내에 인디오더가 국내 정식 버전에는 없는 색상이다. 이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차이점으로 보여지고요. 국내 정식 버전에서는 휘발유 모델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유지관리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휘발유 연료를 사용을 한다라는 장점이 크게 부각이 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가격 또한 수입 쿠페형 세단 치고 정말 편한 금액, 국산 중형 세단보다 저렴한 금액 구백만 원, 구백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꽤 괜찮은 수입 중형 세단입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